간만에 제대로 된 영입설입니다. 아무래도 당장 급한 센터백에 첼시가 센터백 보강에 성공했거든요. 악셀 디사시는 어떤 선수고 어떤 장단점을 갖고 있고 첼시에서의 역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확실히 수비수로서 좋은 능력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 바디아실과 3백으로 나왔던 리옹전을 보면 clearing 8회, 인터셉트 5회 등 수비적으로 좋은 능력을 보여줍니다. 물론 수비 시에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평가도 있고 오늘 제가 언급하기도 할 겁니다. 실제로 실수가 아예 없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그런데 바디아실을 보면 똑같은 평가를 받긴 받았거든요. 그런데 지난 시즌 첼시 경기를 보면 큰 문제가 드러나진 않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90분 내내 그리고 시즌 내내 실수 없는 선수를 찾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 잘했다는 존 테리와 반다이크도 90분 경기를 보면 한두 번의 실수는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의 수비 장점을 보자 그러면 태클 타이밍을 잡는 것이나 몸을 집어넣어서 인터셉트하는 능력이 좋은 편입니다. 특히 태클은 몇 번 들어가지 않고 인터셉트를 통해서 공을 끊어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당장 툴루즈전을 보면 태클 한 번을 들어가지 않지만 인터셉트 7회, clearing 3회 등 수비적인 공헌도가 높았고 파울도 없었습니다. 수비 시에 반칙 없이 끊어내는 것도 중요한데 그 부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발밑이 좋다 보니까 쇼패스도 쇼패스지만 롱패스를 정말 잘 뿌려줍니다. 코릴이 지난번에 치렐에게 내줬던 패스처럼 센터백이 롱패스를 잘하면 좋은 것인데 디사시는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좋은 발밑을 갖고 있다 보니까 압박을 들어오는 공격 한두 명을 제치고 롱패스를 뿌려준다 그러면 역습의 속도를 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도 불안점이 등장합니다. 도전적인 패스를 많이 해서 그런진 몰라도 몇몇 경기를 보면 성공률이 좀 떨어지는 편인데요. 패스 성공률이 가장 높았던 96%를 자랑했던 랭스전에는 70개의 패스를 하고 무려 67개를 성공합니다. 롱패스도 12개나 차서 10개를 성공하는데요. 이 롱패스를 보면 대부분 사이드로 풀어주는 패스가 많습니다. heatmap을 보면 하프라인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서 풀어주는데요. 반면에 제일 최악의 패스 성공률을 보여준 건 마르세유전이었습니다. 1대1로 비긴 경기인데 먼저 자책골로 앞서 나가긴 하지만 후반전에 산체스가 득점하고 이를 기점으로 모나코를 마르세유가 무섭게 몰아치는데요. 게다가 마르세유 heatmap을 보면 굉장히 처진 상태로 경기한다는 게 보입니다. 이처럼 디사시는 빌드업이 잘 될라 그러면 본인이 어느 정도 전진할 수도 있어야 되고 중원까지 올라갔을 때 상대의 압박이 좀 덜하거나 수비적인 부담이 덜할 때 롱패스와 숏패스의 강점을 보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가장 좋은 건 철강왕입니다. 일단 부상 경력을 보면 코로나 감염으로 두 경기 빠진 게 전체 부상 이력의 전부입니다. 센터백의 특성상 부상이 많을 수밖에 없는 자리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부상이 없습니다. 게다가 200경기를 넘게 소화한 자원이 부상이 아예 없다는 것은 엄청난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디사시를 사는 이유 자체가 아파서 못 나오는 포파나 대체니까요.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는데 이거는 디사시가 가끔 혹평을 받기도 합니다. 헤더를 딸 때 위치 선정이나 막판 수비 집중력이 너무 엉망이라는 건데요. 이는 선수 특징에서도 이 원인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슷한 게 다비드 루이스와 뤼디거가 생각이 나는데요. 물론 플레이 스타일은 각각 다르겠지만 두 선수 다 전진을 통해서 좀 올라가고 중원 가담과 공격 가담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또 롱패스를 뿌려주는 자원이거든요. 근데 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콘테와 투헬을 각각 만나기 전까지는 오히려 이 능력은 문제였습니다. 아무래도 센터백 한 명이 올라가면 뒷공간이 열리는데 이를 잘 이용하는 감독이 아니라면 수비 부담만 가중시키는 꼴이 되니까요. 그래서 디사시의 이 능력은 어쩔 땐 모나코의 독이 되기도 했는데요. 다만 포체티노는 베르통언과 토비를 이용할 때 이 빌드업을 요긴하게 써먹었던 감독이기도 하거든요. 최근에는 치렐과 쿠쿠렐라, 제임스를 한 단계 올려서 3-2 형태를 취하기도 하기 때문에 디사시의 능력을 조금만 손을 본다면 단점이 엄청난 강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키가 크고 거구다 보니까 드리블이 특화돼 있고 속도가 좀 있는 윙어들에게 좀 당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키가 큰 거구의 센터백들은 글쎄 어쩔 수 없는 신체적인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키가 크면서 게다가 움직임도 기민해서 민첩하고 빠른 윙어들까지 잡을 수 있는 수비수라면 아무래도 그바르디올급의 가격이 나오겠죠. 다만 너무 느려서 복귀가 느린 정도는 아니고요. 매우 빠른 센터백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첼시에서는 콜윌하고 바디아실 왼쪽을 맡아주면 오른쪽은 디사시와 이 실바가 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양쪽에서 빌드업을 해준다고 하면 상당히 좋은 효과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콜윌도 전진이 가능하고 디사시도 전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약팀을 만날 때는 둘을 기용해서 바로 전진을 해서 좀 높은 위치에서 빌드업을 진행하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강팀을 만나서 뒷공간이 열릴 거에 좀 걱정된다 그러면 바디아실이나 실바를 또 짝으로 둬서 한 명은 뒷공간을 좀 커버치고 한 명은 좀 적극적으로 올라가주면 또 그것도 좋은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디사시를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부상이 없다는 게 굉장히 큽니다. 마크 게히도 sell-on 조항이 있긴 하지만 5천만 파운드도 거론되는 이 상황에서 엠바고도 잘 걸어놨고 히어리고도 잘 뛰었고 무엇보다 부상으로 시즌 아웃됐던 포파나의 대체로 부상이 없는 디사시를 데리고 온다는 건 굉장히 영리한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